안녕하세요 여러분, 카메라 프렌즈의 브랜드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바로 이 모노포드예요. 이 제품의 이름은 씨엑스 삼사칠공 에프예요. 저희가 박람회 때 가져갔던 제품은 삼사육공과 삼사오칠인데 이 제품은 그 중간 사이즈예요. 그래서 높이가 백칠십칠 센티미터 정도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펴볼게요. 다 피면 성인 남자 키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산행에 가실 때 이렇게 무거운 삼각대 대신에 가져가기 좀 괜찮은 제품이에요. 카본 재질로 이루어져서 무게도 그렇게 무겁지 않아요. 브라켓을 포함하더라도 약 일 점 공육 킬로그램 정도라서 큰 부담은 없으실 거예요. 지금 이 제품의 구경을 보면 아시겠지만 삼십사 밀리미터라서 이게 웬만한 바디나 웬만한 렌즈 같은 경우는 다 지지가 가능한 제품이에요. 최대 하중은 십오 킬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산행에 가서 이렇게 단체 사진을 찍을 때 아니면 레이싱 경기장이나 이런 운동 경기장에 가서, 어, 패닝샷을 촬영할 때도 용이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마지막 하나로 제가 그렇게 추천드리지는 않는데 가끔 이렇게 삼각대 대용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거든요. 근데 물론 비싼 장비를 쓰시기에는 조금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저는 바람이 안 불거나 실내 장소에서, 어, 삼각대 대신 가끔씩 이용하실 수도 있고요. 실내 스튜디오 같은 곳에서 삼각대보다 훨씬 자리를 적게 차지하면서 조명 같은 것을 거치할 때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모노포드 제품 중에서는, 어, 삼사육공 씨나 삼사오칠 씨 제품도 있는데 그 제품은 삼사육공 씨는 이 미터 정도 높이고요. 삼사오칠 제품은 약, 어, 백칠십 센티미터 정도예요. 그래서 이 제품은 그 중간이기 때문에 사용 용도에 따라서 길이는, 어, 각자 용도에 맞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상으로 모노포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